내가 대장하고 네가 대장. 나도 대장하면 안 돼? 대장은 한 명뿐이야. 대장은 한 명.
근데 나
대장하고
근데 나 공주야 어때?
좋아. 공주.
수호야, 수호야, 그거 봐. 예인이가 수호 좋대잖아, 맞지?
카메라 개구리.
<laughs>
개구리다.
사이좋게 지내자. 수호가 태워주는 거야?
우리 지금 본부 놀이하고 있는데 본부 괴물이 나타났어.
어. 어떤 괴물?
거북이도 출력! 한다, 애들아. 애들아, 운전한다.
운전한대, 현지가.
아빠 뛰지 마.
우와, 예인이 진짜 잘 탄다.
내가 운전할게. 애들 운전한다. 내가 운전할게. 알았다. 천천히 움직여.
그 운전이야?
나 이렇게 할까 했는데.
그렇게도 하고?
얘들아, 터보 날개 작동! 난 이렇게 했어. 나 이렇게 해도 할 수 있는데.
우와.
현진수 이렇게 했지. 한 이모 돈이 이렇게
현지 그렇게도 하고? 언니 왔네, 예인이.
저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응.
아니요. 오예, 오예. 이빨 유다님, 오예, 이빨 뽑은, 이빨 춘, 오예, 뽑은 사람은 오예, 이빨 친, 베개 뒤에 넣고, 이렇게 하면 저도, 이빨 유다님이 이렇게
어, 알았어. 이모 줄게.
채운 이빨 주신대요.
진짜? 와, 예인이랑 현지는 언니랑 오빠가 있어서 이빨 요정 얘기를 하는구나. 수호는 아직 이빨 요정에 대해서 몰라.
여기로 뛰어넘어와.
잘했어.
왜는 한인들.